망했다 이거. 공짜 할배 못 쓴다 이제. 아 망했다 이거. 아 망했다 이거. We're doomed. Doom이라는 건 죽음, 파멸, 비운, 최후 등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뭔가 햄릿 같은 연극에 자주 등장할 법한 단어죠. 동사론이 이렇게 거의 항상 be doomed. 수동태로 쓰이는데요. 그럼 비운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쉽게 말하면 아 망했다. 이런 의미죠. 비슷하게는 were screwed 라고도 쓸수 있습니다. 예전에 스크루바라고 있었는데요. 나사처럼 생겼죠. 기본적으로 screw는 나사입니다. 중세시대에 screw라는 기계가 고문용으로 쓰인 적이 있어서 screwed라고 하면 희망이 없다, 망했다 이런 의미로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능동태로 screw up이라고 하면 망치다, 그르치다 라고도 잘 쓰입니다. 그런데 screwed는 많이 inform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편한 친구끼리가 아니라면 좀 가려 쓰시는 게 좋습니다. Doomed, screwed. 예시 영상 보실까요? In terms of money, we have no money. So how will we get to the moon? The answer is clear. We won't. We are doomed. 그래서 국까지 눌러봤어? 어, 안돼. 반대 순서로도 해봐. 아안 된다니까. 어, 안돼. 어, 안돼. 해봤는데 안될때 no luck. 우리 luck 행운이라는 의미로만 많이 알고 계신데요. 우리 말로 해석할 때 성과 소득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No luck. 뭔가 해봤는데 소득이 없었다. Any luck? No such luck. 그런 운은 나한테 없었다. 잘안 됐다. Three days went by and we had no luck. It was terrible. My little Veruca got more and more upset each day. Where's my golden ticket? I want my golden ticket! No, please don't hang up. Please don't. <laughs> Any luck? No. I couldn't get anybody. Leslie. I'm sorry, Kate. Nothing but a bunch of answering machines. 아 여기 잡힌다 진짜 잡혔어 어 잡히지 이거 나라 투지 이 근처에 카페 새로 생긴 건가 뭐야 다안 잡히지 뭐야 다안 잡히지 정답은 의외로 쉽죠? 혹시나 우리는 와이파이가 잡힌다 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잡힌다니까 catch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한번 알고 나면 잊어버리지 않겠죠? 꼭 와이파이가 아니더라도 signal, 어떤 신호가 잡힌다고 표현할 때도 get을 사용합니다. 예문을 몇개 보실게요. What can I do to get wifi signal stronger in the room? I still get Wi-Fi signal, but no internet signal. I can get Wi-Fi signal more than one bar, please help. 정말 돈10% 떼고 죽겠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불량율에 비하면 페널티 적은 거지, 안 그래요? 아이 건비 이거 얼마나 한다고? 아 너무 한거 아니에요? 아 이봐요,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이런 불량 박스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데미지를 주는 지 알아요? 우리 브랜드 이미지에? 불량률에 비하면 페널티 적은 거지. 안 그래요? 불량률에 비하면 페널티 적은 거지. 안 그래요? reject는 동사로는 거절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사로 사용되면 불량품, 반품된 물건이라는 의미를 지니게 돼요. 그런데 이 의미는 생산자 입장에서 불량품이고요. 우리는 우리가 산 물건 중에도 뭔가 하자가 있는 물건을 불량품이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하자가 있다 이런 의미로 it's defective. it's a defective product 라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차가 불량일 때는 lemon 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이게 다그 친구 때문이죠. 뭔 소리? 그 원래 일하던 알바생 말입니다. 그 친구가 배째고 잠수 탔죠. 이 주사랑교에서 이 단체 주문이 막 들어오고 있는 이 중요한 시점에. 아니, 그런 디테일은 또 어떻게 알아요? 그 친구가 배째고 잠수 탔죠. 그 친구가 배째고 잠수 탔죠. AWOL는 absent without leave의 약자입니다. 발음은 AWOL. absent, 자리를 비웠다, 결석했다. without leave, leave는 휴가. 정식 휴가를 받지 않고 자리를 비운 거니까 군대에서의 무단 이탈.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연락 없이 자취를 감췄다고 할때 go AWOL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연인이나 친구 사이에서도 잠수탔다라는 표현 사용하죠. 영화에서도 그런 상황에 go a-walk 사용 가능합니다. Your phone broken? All 200 of them? Hul's gone. Hul's gone where? No idea. A-walk. Nobody seen him. He's not answering his phone. Somebody d o w here. So I just go find your mommy, alright? I don't know where she is. 근데 특히 이돌은 가정의 많은 재물운과 합격운을 몰고 오시면야 민유가... 이거 진짜 상징적인 거네 그러게참으로시 적절하다 <laughs> 그죠 참으로시 적절하다 참으로시 적절하다 <laughs> 시의 적절한 이는 의미의 단어가 영어에 딱 있습니다. 그게 opportune. opportunity 는 기회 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opportunity 는 opportune 에서 나왔는데요. opportune의 어원은 up, 어디 어디로, portune 는 항구. 그래서 항구로 바람이 분다. 항구로 바람이 부는 때는 배를 띄우기 아주 시적절하죠. 그리고 배를 띄우기 나가기 좋은 기회잖아요. As it happens, Mr. Filch, your arrival is most opportune. If you would, I would like you please to lead Miss Parkinson and the rest of Slytherin House from the hall. So, you know, I went to see him swim a few times at yeah. the swim competition. and You were so sexy, really. I mean really sexy. Well, then I think this is the opportune time to tell you that I happen to be a fantastic swimmer. Really? Yeah. Well, 고 감사해. 말씀을 전해 드리고. 고 고사하지. 그 할아버님께 꼭 감사해. 말씀을 전해 드리고. <목소리도> 그 할아버님께 고 감사해. 말씀을 전해 드리고. 릴레이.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개주 경기할 때위에써 있어요. 그리고 저 어릴 때는 어르신들이 운동회 때개주를꼭 릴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 말이 무슨 난닝구처럼 어른들 쓰는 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대로 된 영어였어요. 계주경기에서 바톤을 넘겨주죠. relay가 동사로는 바로 어떤 정보나 메시지를 전달하다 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리고 명사일 때는 강세가 첫 음절 relay 그런데 동사로 사용될 때는 주로 뒤에 강세가 옵니다. relay 이 문장은 relay 대신 send를 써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저는 이메일이나 채팅에서 쉬운 send를 더 많이 썼던 것 같은데요. sent my regards, sent my thanks, sent my condolences 또 relay와 같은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will r l a y e m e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기생충에서 알고 싶고 유용한 표현 더 많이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using Papa